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부터 ABB REF 육일오 계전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REF 육일오 계전기에는 아이엘 원, R상, 아이엘 투, S상, 아이엘 쓰리, T상, 예전에는 알에스티로 되어 있지만 지금은 엘원, 엘투, 엘쓰리로 되어 있는 전류하고 전압에 대한 부분들이 보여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것처럼 왼쪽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 메인 메뉴가 나옵니다. 메인 메뉴를 어, 보시기 전에 전체적인 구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고 계셔야지만 되기 때문에 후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RF 육일오 계전기의 후면입니다. 이와 같이 상부에 플러스 마이너스 DC 전압 조작 전원이 들어가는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엑스 십, 엑스 백이십, 엑스 백삼십처럼 슬롯이 나와 있고요. X, 어, 이쪽, 어, 계열에서는 DI 디오드를 받아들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CT 부분을 받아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T 입력들이 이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T 부분은 이쪽에서 입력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슬롯에서, 어, 전압 전류가 얼마나 제대로 계측이 되고 있는지를 앞에서 모니터링을 하실 수가 있고요. DI 디오들이 어떻게, 에, 들어오는지, true 상태인지, A 접점인지 B 접점인지, false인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에서 상태 접점을 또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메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컨트롤 메뉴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이와 같이 뭐 CB 컨트롤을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싱글 라인 쪽으로 내려가시면 싱글 라인 부분이 보여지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쪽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어, 지금까지 들어왔던 이벤트의 내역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easurement 부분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measurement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isturbance record 쪽으로 가시면은, 어, 지금까지 저장되어 있던 외부의 그 사고 파형들 같은 경우 몇 개가 저장되어 있는지를 보게끔 되어 있고요. 개수의 제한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개수가 들어오게 되면 기존에 있던 자료들은, 어, 삭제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팅 부분인데요. 세팅 그룹은 일 번으로 보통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삼 중에 있는데 일 번 부분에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세팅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세팅 그룹이 몇 개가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configuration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configuration 안에서 여러 가지들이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확인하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RF 육일오 계전기 같은 경우는 configuration 안에 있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지만 됩니다. Configuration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스템상에서 보시면은 육십 헤르츠인지 오십 헤르츠인지, 상회전이 에이비씨인지, 그래서 이 상회전 방향에 맞게 들어오지 않았을 경우는 에이씨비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HMI 부분, 그래서 HMI 부분에서는 통신이 아이씨 육일팔오공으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Time 부분에서는 시간 동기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에스엔티피, synchronizing, 뭐 어, time protocol을 사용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Authorization은 이제 그 뭐 암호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커뮤니케이션에 들어가면은 이더넷이나 Modbus에 대한 번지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면부에 음, 랜 port가 하나 있고요. 후면부에 랜 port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면부에 이더넷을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 front port의 번지는 일구이 일육팔 점 영 점 이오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속도가 좀 느리고요. 그 다음에 rear port 부분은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세팅 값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구이 일육팔 점 뭐 대역의 번호를 사용하시면 되고, 대부분 뒤쪽으로 연결하시는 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쪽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odbus라든가 이런 방식들이 있고요. General 쪽에 대한 일반적인 부분들이고, 그 다음 disturbance record를 가서 보시면은 disturbance record에 가서 보시면은 어, 기존에 어떻게 저장이 되는지 예, 이런 것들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Setting group trip logic인데 이 trip logic으로 가서 보시면 티알피티알씨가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팔십육 같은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BB REF 육일오 계전기 안에 팔십육 기능은 어, trip logic이라는 이 부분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컨트롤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반적인 부분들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Load profile, 아이오 모듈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엑스 일일공, 엑스 일이공, 엑스 일삼공 해가지고 계전기 뒷면에 있는 그 단자대를 통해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 일삼공이 아까 PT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PT 쪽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어, inversion도 할 수가 있고, 엑스 일이공이 이제 CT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CT 쪽에 대한 것들을 이와 같이 오 밀리세컨드마다 본다는 얘기고요. 일일공이 이제 bio input output 해가지고 외부에서 DI 디오드를 받아들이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easurement 부분을 가서 보시면은 어, 이 부분은 이제 CMM 같은 경우는 전류 C, 그리고 엑스유는 뭐 metering 부분이고요. VMM 같은 경우는 voltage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통해 가지고 어, 여러 앞에 세 글자하고 뒤에 세 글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기능이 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Fault record로 들어가시면은 fault record가 어떻게 지정이 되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니터링으로 가셔서 보시면 아이디 status를 가서 보시면은 어떻게 확인이 되는지 보여집니다. Control command가 어떻게 되는지 아이오 status를 가서 보시면은 이게 trip logic이 아까 보신 trip 부분이었고, Control general logic current protection 부분을 가서 보시면은 current protection을 해서 기능들을 뭘 쓰고 있는지, 이건 어, 디에프엘피니까 이제 방향성이 있는 이제 그 부분이고요. 어, 디에이치 뭐 엘피, 뭐 PODC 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binary input value나 뭐 communication measurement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Measurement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거하고 동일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어, 별게 없고 recorded data에 들어가서 보시면 recorded data의 fault record를 들어가서 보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 어, 사고 났던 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해서 보시면 이게 어, 몇월 며칠 몇 시에 어떤 기능이 사고가 났고 그거에 대한 지속 시간이 얼마가 되는지 이렇게 operating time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perating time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만 되기 때문에 이 시간 동기화도 정확하게 해주셔야지만 나중에 이런 사고 파형들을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테스트 부분은 예, 제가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렸던 예, 테스트 부분인데 테스트 상에서 아이디 테스트 상을 normal mode가 아닌 예, 보시는 것처럼 엔터를 쳐가지고 이거를 아이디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자체적인 테스트 방법을 통해서 접점을 외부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바꿔서 사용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밑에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어, 테스트 오픈 안에 internal fault처럼 해서 supervision 기능들을 하는 부분이라고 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단으로 가서 function test는 각각의 아까 아이디 테스트 상에서 internal test를 하게끔 만든 상태에서 function test를 들어가서 current 어, 테스트를 하게끔 돼 있는데 definition 로프 해가지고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들어가 가지고 이 리셋이 아닌 이 테스트 모드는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 앞에서 저기가 안 바뀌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어, 여기 테스트에서 아이디 테스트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 normal mode를 선택한 상태에서 아이디 테스트 부분으로 선택을 하셔야지만 선택을 하시고 나서 북마크를 눌러 주셔야지만 됩니다. 북마크를 눌러 주시고 세팅을 할 거냐 yes를 눌러 주셔야지만 그게 저장이 됩니다. 그 저장이 된 상태에서 다시 테스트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 function test로 가서 보시면 current protection에서 이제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active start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냥 그 최소 동작 시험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걸 내려서 active operating이 되면 이게 한시 동작 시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게 되면은 계전기가 trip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차단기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차단기를 투입을 하게 되면요. 근데 일오사 차단기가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Interlock에서. 그럼 여기서 activate operate를 누르게 되면은 차단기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active operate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부저가 울리면서 부저를 껐습니다. 부저를 끈 상태에서 차단기를 차단기를 넣으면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 리셋 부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리셋 부분을 하시기 위해서는 다시 어떻게 해야 되냐? 요 리셋 부분을 들어가셔 가지고요.
다시 엔터를 치시고 리셋을 해주셔야지만 됩니다. 리셋을 해주셔야지만 여기서 리셋이 됩니다. 하단부가 리셋이 됐으면 차단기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는 시퀀스상 이 trip 접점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게 아까 티알피 씨티라는 내부 팔십육 lockout 릴레이를 통해서 지금 계속 그 저 자기 전 자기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단기를 집어넣어도 소리는 나지만 차단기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clear 버튼 눌러주시는 겁니다. Clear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위로 두 번을 눌러주시면 티알피티알씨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clear를 해가지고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이제 clear가 되면서 이와 같이 차단기를 집어넣으면은 차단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차단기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전기에서 로직이 어떻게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계전기가 되게 복잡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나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전반적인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상세한 설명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어, 피씨엠 육백을 통해서 어, 외부에서 ABB 계전기를 직접 연결해 가지고 그 function들에 대한 것들을 파라메터라든가 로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지만 어, 세 가지가 다 맞아야지만 됩니다. 하드웨어적인 부분도 아셔야 되고요. 연결 상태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세팅 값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구성을 아셔야지만 이 값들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binary output 같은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Information에 들어가서 각각의 어, 그 기능들의 예, product identification이 어떻게 된다 그러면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고 serial number가 어떻게 돼 있고 order number에 따라서 이 제품의 특성이 틀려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런 것들은 local에서 반드시 수행이 돼야 되고요. 이게 만약 그 local이 된 상태가 되면은 외부에서 연결을 했을 때 이 부분을 확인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연결하고자 할 때는 remote로 해가지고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부분들은 어, 그 관계자들한테 직접 연락해서 한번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해서 알이에프 육일오 계전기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추후 기회가 된다면은 알이엑스 육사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품들에 대해서 또 이제 보호계전기 테스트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